묵직하네요. 5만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. 어우. 자, 2017년식 G바겐 S63 시리즈입니다. 아주 멋진 차입니다. SUV계의 최고의 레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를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습니다. 저는 세단 타입이기 때문에 SUV 좋아하시는 분이면 아주 뭐 상위 1% 안에 드는 차죠. 저 오늘 외관, 실내, 주행 테스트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. 타이어고 휠 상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상태. 네, 이렇게 좀 브라운 시트에 네. 앞에 또 동승석과 뒷자리를 또 배려하는 모니터 들어가 있죠. 흠잡을 게 없어요, 차가. 네. 워낙 뭐 깨끗하게 잘 타셔서 제가 뭐 이렇게 뭐 차가 어떻다 저렇다 뭐 할 수가 없는데요, 이거. 문콕 전혀 없고요. 뭐 타이어 상태도 뭐 거의 뭐 퍼펙트합니다. 퍼펙트. 야, 좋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본네트도. 엔진 좀 보십시오. 타이어, 휠 뭐 기스 전혀 없고요. 네, AMG V8이니까 와, 진짜 밟아보면 뭐 날르겠죠, 날르겠어, 뻔히. 그죠? 그냥 보여드리는 건데, 이거. 이런 차가 있습니다. 사시죠? 뭐 이런 느낌입니다, 지금. 차에 대가 뭐 이렇게 제가 설명할 게 없네요. 휠도 완전 무기스 상태고, 네, 뒤에가 어떻게 생겼냐면, 자, 이런 식으로, 네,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아, 벤츠. 인류 역사상 최고의 차를 생산하고 있는 벤츠 라인입니다. 2017년식 G바겐, 네, AMG 63 라인입니다. 차가 뭐 묵직하네요. 5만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. 어우, 하드하고, 네, 넘치는 힘에 탁 트인 시야.
개인적으로 뭐 저는 안 좋아하는 차인데 <laughs> 뭐 차는 뭐 개인적인 취향입니다. 뭐 아, 그쵸? 뭐 세단이 좋던 SUV가 좋던 뭐 사람들마다 취향이 좀 반영되니까 아우 좋은 차죠. G바겐이면 뭐 차의 100%라고 봤을 때 한 5% 안에 드는 차죠. 예, 고가차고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뭐 이 정도면 뭐 튼튼하고 튼튼한데도 힘도 넘치고 사고 싶은 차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사고도 안 나고 합성유를 맨날 갈아주고 혼자 타던 거고 실내에 좀 배드렸지만 상태는 뭐 최상급입니다. 최상급. SUV 쪽에서 좀 괜찮은 차를 찾는다 싶으면 아우, 훌륭하네요. 훌륭해. 지금까지 이제 저희 후니자동차 시운전까지 마쳤는데요. 뭐 상태는 뭐 나무랄 게 없네요. 뭐 폭발적인 힘과 뭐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고, 네, 제가 원하는 만큼 핸들 컨트롤도 같이 되고 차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 SUV지만 AMG 라인이기 때문에 아주 고성능이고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17년식 5만 정도 타시면은 뭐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. 60개월 3.9% 저금리를 맞춰드리고, 만약에 그 코로나로 비대면 접촉을 원하시면 집 앞에까지 갖고 가서 저희들이 차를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. 이 차 외에도 많은 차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화 주시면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겠습니다. 저희 후니자동차는 6개월에 10,000km AS 해드리고 있습니다. 사고 없고 컨디션 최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